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부평시장점 김옥희 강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류점 이지은 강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망우점 성진희 강사입니다.
오늘 콘텐츠는 서로에 대해 알아가기라는 주제로 가볍게 진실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.
진실 게임?
재밌겠다.
진실 게임?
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네, 첫 번째 게임은 손병호 게임입니다. 손병호 게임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나요?
아니요.
손병호 게임.
네, 혹시 아시는 분
손병호 게임?
몰라요?
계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몰라요.
이미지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손가락 접기 게임이에요.
네네.
그래서 예를 들면 무슨 질문이에요?
아, 네.
수업 시간에 회원님 몰래 방구 낀 적 있는 사람 접어.
아, 그런 거 하면 아, 내가 해당이 되면은 이제 하나 접어주고.
접어야 돼.
진실로 해야 돼요.
아, 진실로.
진실
진실로?
그렇지. 나는 항상 진실로. 오케이. <laughs> 좋아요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엄마?
그러면
그럼 내가 나는 가만히 있어. 아, 꼴.
가위바위보. 2등, 1등.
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오늘 처음 봤는데 이미지 안 좋았던 사람 있으면 접어.
아니요, 나 안 좋아.
접는 사람
접을래?
아니, 아니요, 절대 절대 아니야.
접을래?
절대 아니야.
나는 반대로 오늘 처음 봤는데 이미지가 좋았다 라는 사람을 접어. 다 접고 시작을 하는
그러면 다
접으면 이상한 거죠.
다 접고 시작을
이거는 안 접으면은
저항을 받겠어.
진실이 진실.
오케이. 아, 나는 지금까지 촬영하면서 피디님한테 불만이 있었던 적이 있다. 사람 접어.
앞에 보고 계세요. 자기가 접으려고 질문하면 접으려고.
아, 이거 다 접으면은 내가 벌칙 받아.
벌칙.
런지 해야 돼.
Oh my god. 오케이.
나는 오늘 촬영하면서 못 알아들은 말이 있었다.
아, 진짜 오바야. 아, 진짜.
<laughs> 나는 그러면 오늘 제일 많이 영어 쓴 사람을 접는 거야. <laughs>
나 영어 썼어요?
많이 썼어.
오케이.
접어.
아니야. 나구나. 빨간색 레깅스 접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자, 이렇게 해서 지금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. 가위 뭐 낼 거예요? <laughs> 나는 목 낼 거예요.
목 낸다고?
보자기 내야지.
보자기가 뭐예요?
빠 내야지, 빠.
가위바위보.
아, 이거?
뭐야? 쟤 뭐예요?
아니, 나는 진짜 표정 봐서.
이거 가위바위보.
나보다 어린 사람 접어.
나이를 몰라요.
나이를 몰라요?
나이를 몰라요.
무슨 띠야? 무슨 띠야?
어?
아, 나이 아, 그러네.
나이를 됐어, 됐어.
우리보다 어려.
됐어, 됐어.
어려?
어려.
<laughs> 어려?
난 나이를 몰라.
접어.
접어.
동생이야.
접어.
접어.
강제로 접혔어.
어, 접어.
자, 머리. 오케이.
자, 제한 시간 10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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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초.
아, 10초. No, 오케이, 오케이. 나는 촬영 전날 뭘 먹고 왔다.
아,
접어.
전날
난 치킨 먹었어.
컵라면 먹었어요.
아, 좋아요.
오늘 촬영 솔직히 재미없다. 접어.
안 접어.
진실이에요, 진실게임이에요,
난 진짜 재밌어.
나 너무너무 재밌는데, 지금.
진실게임.
와우.
너무 재밌어.
아, 뭐지?
10, 9, 8. 눈을 마주치면 안 돼.
7, 6, 5, 4, 3, 2, 1, 땡, 스탑.
아, 모르겠어.
하나 접어야 돼, 그러면.
오케이, 이제 끝이지?
어.
나집니다. 뭐 두 개밖에 안 적었어요?
응.
오, 오케이. 아, 네.
와, 뭐야, 한 번도 안 접었네?
한 번도 안 적었어요.
우리가 지금.
나시 티 입은 사람 적어.
그러네. 저격 안 하겠잖아요, 쌤.
아, 이게 저격이야?
너무한데?
<laughs>
네. 페디큐어 한 사람 접어. 나도 접어야 되네?
접어야 돼.
<laughs> 나도 접어야 되네? 아, 뭐야.
그 다음에,
오케이.
이지훈 접어?
어.
<laughs>
<laughs> 내 왼쪽 접어.
꼴등이에요.
아, 나입니까?
금방 깜빡이었는데.
저격 없습니다.
그 뭐지? 네일 아트 하신 분 적을게요.
<laughs> 아니, 저기 없다 했는데? 그러면 나는 그냥 이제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
<laughs>
자포.
자포.
알았어요.
와.
가위바위보 순서대로네, 이거.
어,
맞네.
아.
그러네.
<laughs>
자, 이제 몸풀기 게임이 끝났고요.
네.
이제 진짜 게임을 해보려고 해요.
네.